다닐 때 이렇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게 정말 효과적일까를 생각을 하면, 나는 절에 간다, 절에 간다라는 이 절에 간다라는 의미 속에는 굉장히 이렇게 참 넓게 퍼져 있어요. 뜻이, 절에 간다 이 뜻이. 어떤 사람에게는 이제 그냥 종교로서 교회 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처럼 나는 불교를 간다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소원을 빌려 간다, 어떤 사람은 마음의 위안을 받으러 간다, 어떤 사람은 이제 그냥 만나러 간다, 스님을 만나든 도반을 만나든 만나러 간다라고. 그래서 절에 간다 하면 여러분들이 새벽기도 간다 해도 이게 이제 이렇게 그 어떤 집중적인 뭔가를 임팩트를 주지 못하고 좀 퍼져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도 내가 절에 간다 할 때도 특정한 목적성이 이렇게 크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를 다닌다 이러면 그냥 다른 날 사시기도나 이렇게 그냥 절에 가는 것보다는 자, 저분은 정말 부지런한가 보다. <laughs> 잠이 별로 없으신가 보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참 대단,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거보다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난 절에 올 때, 이렇게 마인드 트레이닝 받으러 간다. 마인드 트레이닝 센터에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절이라는 곳이 내 마음 조절, 마음 관리, 마음 강화, 마음을 성숙시키는 곳이 절이잖아요. 부처님의 팔만대장경을 보더라도 마음을 성숙시켜서 깨달음에 이르도록 하는 최상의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것도 몸으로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게 아니라 마인드 트레이닝을 거쳐서 마음 훈련을 거쳐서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인드 트레이닝 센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헬스장 가면 헬스 트레이너가 있잖아. 헬스 트레이닝 센터. 그걸 뭐라고 하지? <laughs> 갑자기 생각 안 나네. 헬스장을 뭐라고 하죠? 헬스장을 뭐라고 하잖아. 이게 단어가 자꾸 하여간 헬스장 있잖아요. 헬스장. <laughs> 헬스장은 몸을 이제 튼튼하게 하는 몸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가잖아요. 헬스장 다니는 사람들은 매일 다녀. 목욕탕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목욕탕 다니는 사람은 매일 다니죠. 몸 때문에 다니는 거잖아, 매일. 몸 건강을 위해서 다니는 거잖아. 사우나 맨날 하면 시원하니 <laughs> 기분이 좋고, 이제 몸 깨끗하게 하면 기분이 좋잖아. 그래서 헬스장을 가든 목욕탕을 가든 그런 몸을 건강하게 해서 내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건데요. 우리 이렇게 절에서는 내 마음을 더 깊이 관찰하고 마음의 원리를 잘 알아서 마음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이게 마음 조절이라는 게 감정 조절이기도 하고 그래요. 마음 조절을 할 게 사실은 많아요. 이 마음이라는 것은 통틀어서 마음인 거예요. 마음 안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많아요. 욕심도 마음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욕심을 조절하고 욕심을 내가 능숙하게 다룰 줄 알고, 성냄, 분노, 화. 성냄, 분노, 화도 마음 중에 하나예요. 이것을 내가 잘 분별하고 구분할 줄 알고 잘 극복할 줄 알고 그걸 잘 조절할 줄 알고, 성을 내고 짜증을 내는데 그냥 그야말로 이제 성질대로 <laughs> 하면 이게 이제 조절하는 게 아니죠. 성질을 내더라도 조절, 자기가 이제 일부러 성질을 낼 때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하다 보면 일부러 성질을 내잖아요. 애들 막 가르칠 때 일부러 성질을 낸다며. <laughs> 그런 이제 성질을 부리는 것도 내가 이렇게 조절을 스스로 잘하게 할 수 있고, 어리석음에 대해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내가 어리석음도 마음 중에 하나예요. 그걸 잘 관리하고 알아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어리석음은 어디서 오는 거지? 어리석음은 어떻게 극복하는 거지? 어떻게 조절하는 거지? 이런 거하고 시기 질투도 마찬가지죠. 시기심, 질투심 이것도 일상생활 속에 많이 쓰는 마음이잖아. 그리고 게으름. 게으름이 정말 우리에게 커요, 보면. 아침에 새벽에 나오고 못 나오고도 게으름하고도 관계가 있죠. 또 게으름을 어떻게 관리를 잘 하는지, 잘 극복을 하는지 이런 거. 또 이렇게 먹는 것에 대한 조절. 이것도 역시 마인드 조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먹는 걸 어떻게 조절을 할까? 또 재물을 관리하는 것도, 그것도 이제 마음, 재물 관리는 정말 이제 마음을 잘 쓰지 못하면 재물 아무리 유산을 100억, 200억을 받아도 마음을 잘못 써버리면 금방 몇 년 안에, 3년 안에 100억, 200억 한순간에 휙 나가버리게 돼요. 재물 관리하는 것도 마인드 관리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 공포심이 있어요. 공포심도 마음 중에 하나예요. 두려움, 공포심. 이런 것도 마음 관리를 통해서 두려움, 공포를 잘 알아서 그걸 잘 훈련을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이처럼 이제 내가 지금 절에 가는 이유는 뭔가?
그냥 절에 간다 하니까 임팩트가 별로 없어. 이렇게 내가 가야 될 필요도 아침 눈 떠지면 가는 거고 <laughs> 눈 안 뜨면 너무 피곤하면 안 가는 거고 이래 돼 버리게 된다고요. 근데 내가 살아보니까 마음 트레이닝이 정말 필요해. 마인드 트레이닝이, 마음 훈련이 정말 필요하네. 그래서 나는 이제 이렇게 뭐 절에 다니든 뭐 이렇게 일상생활 직업을 갖고 생활하든 가족 생활을 하든 일상생활이 마인드 서바이벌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서바이벌 게임이야. 우리 이제 곳곳에서 서바이벌이라는 건 곳곳에서 총알이 막 날라오잖아요. 곳곳에서 위험이 막 누가 나를 치고 때리기도 하고 칼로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총알로 때리기도 하고 때로는 함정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밀림에 갇히기도 하고 예, 때로는 비, 태풍, 뭐 이렇게 더위, 사막, 뭐 때로는 동물의 위험, 전갈의 위험, 뭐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그런 것을 다 거쳐가는 게 서바이벌 게임이잖아요. 살아남기 게임. 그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서바이벌이야, 서바이벌. 별의별 게 총알이 막 날아와. <laughs> 모함, 오해 이런 총알들이 나에 대한 구설이 나는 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말도 안 했고 그런 행동도 안 했는데 돌고 있는 말과 행동 그런 것들은 정말 이렇게 그런 얘기를 들으면 분한 마음이 막 일어나고 원망의 마음이 일어나고 다양한 마음이 일어나는데요. 그런 거 있을 때 나에게 날아오는 그런 총알, 아 이게 이제 서바이벌 게임이네. 이렇게 잘 피해야죠. 아니면 맞았으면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총알을 맞지 않는가? 안 맞으면 제일 좋고, 어떻게 하면 이제 맞았으면 치료를 잘하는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런 서바이벌 게임에 살아남아야 돼요. 이렇게 이제 그 가족 생활도 서바이벌 게임이죠. 부부가 이제 살아가는데 이렇게 마음이 잘 안 맞잖아. 마음이 안 맞는 가운데 그 생겨나는 여러 가지 갈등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그 서바이벌, 우리 내 마인드 트레이닝 하는데 나에게 과제를 주는 거예요. 내 마음을 마음 훈련을 부부 관계를 통해서 마음 훈련을 하게 하는 거예요. 자식 간의 관계를 통해서 마음 훈련을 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직장에서 직장과의 관계에서 마음 훈련을 하게 하는 거고요. 절에 오면 안전할 것 같냐? <laughs> 근데 그런 데들 피해서 절에 왔어. 절은 안전할 것 같아. 절은 이제 평온한 곳이잖아. 근데 절에 왔더니 똑같네. <laughs> 절에 와서도 서바이벌 게임을 해야 되네. 어디 세상에 안전한 곳은 아무 데도 없어요. 죽으면 안전할 것 같죠. 죽으면 여기 또 이분들이 기다려. <laughs> 이분들이 기다려가지고 죽으면 또 편할 줄 알았더니 더 센 게 오네. <laughs> 더 센 게 와가지고 나를 더 시달리게 하네.
그래서 이제 세상에 편한 곳은 하나도 없다. 죽으면 끝이 또 아니더라. 또 죽고 나서 또 태어나면, 그런 이분들한테 시달려서 또 태어나서 이제 막 이렇게 태어나면 좀 낫겠지 해서 또 태어났더니 <laughs> 또 태어나서 또 서바이벌. 끝없이 이렇게 현장에 이렇게 우리는 ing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제 마음 훈련의 상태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원망심만 가지고, 아, 부모 잘못 만나서, 아, 스님 잘못 만나가지고, 아이, 남편 잘못 만나서, 아이, 자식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내가 대한민국을 잘못 만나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헬 조선이니, 뭐 헬 부모니, 뭐 이제 뭐 이러면서 이제 남 탓만 하고 답답해하기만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게 마음 트레이닝을 잘 받고 마음 트레이닝을 잘 해내면 자비희사를 얻어요. 자비로움, 끝없는 아가페적인 사랑이 자잖아요. 조건 없는 사랑. 세상에 조건 없는 사랑으로 가득 차면 정말 행복합니다. 그리고 연민심. 연민심이 있어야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잖아요. 불쌍하잖아. 아직 중생이잖아. 나도 중생이고 너도 중생이고 나도 구제해야 되고 너도 구제해야 되고. 그래서 연민심과 그리고 같이 함께 기뻐하는 마음. 좋은 일을 같이 하자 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살아가는 거. 우리 함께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살아남아야 되잖아. <laughs> 오늘도 무사히 해야 돼. 오늘 샤우팅 해가지고 이제 화이팅 해서 샤우팅 하면서 같이 이제 함께 기뻐하면서 으쌰으쌰 하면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면서, 그리고 평온의 마음, 평등의 마음, 이런 것들이 이제 자비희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마음 트레이닝을 거친다는 것은 그런 상태에 이르는 거예요. 열반의 상태, 자비로운 아가페적인 사랑, 그리고 연민심, 끝없는 연민심, 그리고 함께 기뻐하는 거, 그리고 평온과 평등의 마음, 박애의 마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의 마음 트레이닝을 거치면서 그 길로 쭉 이렇게 가게 돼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나는 절에 간다 라고 했을 때 참 그 단어라는 게 참 이상 야릇합니다. 절에 간다라는 게. 절에 잘 다니는 여러분들은 참 좋은 말이지만 누구한테는 꼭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마음 트레이닝을 받으러 간다. 이렇게 마인드 트레이닝 센터에 간다. 명상 센터에 간다. 이렇게 하면 좀 다르죠. 아, 저분은 좀 공부하는 거라. <laughs> 여러분들이 헬스장 간다고 하면, 헬스 트레이닝하고 헬스장 간다 하면 가지 말라는 사람 없죠, 그죠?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보고, 주변 사람들이 나 헬스장 갈 거예요. 헬스장 끊었어요. 잘했다라고 박수치지. <laughs> 헬스장 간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 마찬가지예요. 마인드 트레이닝 센터에 간다. 이렇게 하면 누가 마음 훈련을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마음이 제일 중요한데. 그래서 못 다 공감이 돼. 그리고 나 스스로도 아, 예, 반드시 해야 되는구나. 난 이런 의무감이나 이런 욕구가 더 치밀 생기게 되죠. 알겠습니까? 정분하세요.